안녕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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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나도.
나도.
나.
Hi. 십오 분에 삼만 원. 왜 지 혼자 돌아가요? 아, 싫어서. 오, 막 돌아가는데.
자, 저희가 시그니엘 우리나라에서 제일 높은 곳
서브리믹 런칭 이벤트를 <laughs> 진행하고 있습니다. 안쪽으로 들어가 보실까요?
Let's go let's go!
Here we go! 명단을 확인을 하고 있고요. 주차도 확, 확인해드리고 있고 또 런칭 이벤트 참석하시는 분들에게 드리는 선물도 여기서
선물 뭐, 뭐 들어있어요?
놀라지 마세요. 대박 사건.
이거 지금 원더실드 본품 안에서 주는 거예요?
본품이고요. 그리고 아로마 두 가지 아로마를 다 드리고 있어요.
또 뭐가 들었나요? 어, 넥스트리더 요즘 핫한 잡지 아닌가요?
넥스트 리더. 맞아요. 서브리믹 씀? 씀. 씀. 나도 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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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세이도 서브리믹 메뉴라는 뜻입니다. 줄여서 에스에스엠 씀.
시세이도? <laughs>
두피 씀, 모발 씀, 난 다 씀.
음.
옆쪽으로 보시면 서브리믹 엠디를 쭉 보실 수가 있는데요. 제품을 한눈에 볼 수 있는 디스플레이와 그리고 보이시나요?
와, 비디오가 나오네요? <laughs>
음. 어, 배부른 주스예요.
제품의 색깔에 맞춰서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오! 신비로워, 신비로워.
아로마가 있어요.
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아로마를 좀 맡으면서
향을 체험할 수 있는 공간이에요. 서브리믹에는 uplifting 아로마가 모두 다 함유가 되어 있거든요.
그런 아로마를 여기서 이제 다 좀 체험을 해보는 거네요.
그쵸. 입장하면서부터 기분 좋게, 행복하게. 그럼 다음 공간으로 가 보시죠. 여긴 어딘가요?
여기는 서브리믹 스파룸입니다.
아, 그러면 샵에서 요런 모양처럼 요렇게
전용 서브리믹 쿠션도 있어서 아, 여기가 정말 서브리믹 스파를 전문적으로 받을 수 있는 곳이구나 라고 느낄 수가 있어요. 담요도 있어서 스파 받는 내내 체온을 유지할 수도 있답니다.
<laughs> 아, 가운도. <laughs>
네, 그 다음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서브리믹에 대한 교육도 있고요. 그리고 어떠한 케어이고 고객에게 어떠한 느낌을 줄 수 있는지, 그리고 어떠한 기술을 갖고 있으며 어떠한 제품이 있고, 그리고 살롱에서는 어떠한 방식으로 고객님한테 시술할 수 있도록 서포트를 할 수 있는지를 알아볼 수 있는
여기 뭐 하는 데예요?
두피 케어존입니다.
아, 두피 케어 존이에요?
저희 신제품 마무리 제품 향이랑 체험해 보실 수 있고요.
아, 체험존이구나.
여기는 헤어 케어 존입니다.
아, 헤어 케어. 서브리믹은 그러면 두피도 있고 헤어도 있고 둘 다 있는 거예요?
네, 둘 다 있습니다. 원더실드를 사용할 수 있는 기회를 여기서 체험하실 수가 있습니다. 인싸 아이템. 원더실드.
굉장히 히어로 아이템인 거네요, 원더실드는.
네. 또 원더실드는 또 살롱 케어 제품하고 홈 케어 제품이 따로 분리가 되어 있어서 인싸템. 요즘 인싸다?
인사템.
그럼 바로 원더실드를 사용하세요.
아, 행사장이 되게 다채롭게 구성이 많이 되어 있네요.
저 볼거리도 풍성하고
<gasps> 이게 서브리믹 제품이에요?
집에서 홈 케어로 사용할 수 있는 제품들이 있는 공간이에요. 볼풀 안에 이렇게 작은 캡슐들이 있는데 선물도 많이 받아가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뽑아가셔서 얼른 얼른 선물 받아가세요.
파이팅!
같이 오셨어요.
푸석푸석한 느낌 좀 있었잖아요. 지금 한번 만져보시겠어요?
정상 주기로 맞춰줄 수 있어요.
머리 꼭지를 많이 올라오잖아요. 하시고 손으로 만져주시면 지금 행사장 안 열기가 상당하다고 하는데요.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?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황석현입니다.
더 나은 발전을 이루시길 기대.
저는 아무래도 교육부를 맡고 있는 사람으로서
매우 효과적입니다.
이건데 이거 같이 안에 들어가 있는 거 모발이.